척수염 초기 증상. 척수염은 척수에 염증이 생기는 신경계 질환으로 신체 여러 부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감염, 자가면역 질환, 백신 반응 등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으며 조기 발견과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척수염의 초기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질 수 있습니다. 근력 저하가 나타나며 움직임이 둔해지고 점점 걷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둘째, 저림이나 감각 이상이 생깁니다. 특히 손발이나 몸의 일부가 마비되거나 찌릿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셋째, 통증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등이나 허리, 목 부위에 통증이 나타나며 전기 자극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넷째, 배뇨나 배변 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소변을 보거나 참기 어려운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변비도 동반됩니다. 다섯째, 피로감이나 발열이 있을 수 있습니다. 면역 반응에 의해 전신 피로, 열감 등의 증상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갑작스럽거나 점진적인 근력 저하, 감각 이상, 허리나 등 통증, 배뇨 장애, 피로감 등이 동반된다면 척수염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특히 증상이 빠르게 진행되는 경우에는 신속히 병원을 찾아야 하며 엠알아이 등의 정밀 검사를 통해 원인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기 진단과 치료는 후유증을 줄이고 회복 가능성을 높입니다. 하루라도 빠른 대처가 건강 회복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